7번이 오펜무 <laughs> 하늘색 레이스예요. 다음 질문은 오브무 안 입었습니다. <laughs> 샤하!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200일 기념 플러스 구독자 1000명 넘은 기념으로 여러분 커뮤니티에 아 혀씹었다. 잠깐 다시. 자, 그래가지고 오늘은 데뷔 200일 기념 플러스 <laughs> 유튜브 구독자 1000명 넘은 기념으로 제가 Q&A를 받는다고 글을 올려놨었죠. 그래서 한번 어떤 질문들이 들어왔나 한번 보면서 편하게 좀 답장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하면서 가장 기뻤던 순간과 방송하면서 가장 슬펐던 순간이 있다면 두둥탁. 가장 기뻤던 순간은 데뷔 달았을 때랑 생일 때, 그리고 오늘도 <laughs> 돈이 좋다고요? 수익이랑 관련이 있다고요? 야, 그게 아니라 내가 이제 기쁜 날이니까 축하해주는 의미에서 이렇게 주시는 거 아닙니까? 그만큼 감사한 날이라는 거지. 그리고 방송하면서 가장 슬펐던 순간은 작걸 켜낭할 때? <laughs> 점수를 올려야 되잖아. 점수가 조금 올랐다가 크게 내려갔다가 계속 내려가니까 좀 슬프더라고요. 근데 그와 동시에 작거를 했을 때 기쁨도 그때도 최고조였어요. 진짜. 그래서 이 질문 둘 다 똑같을 수도 있겠어요. 작걸 켜낭 성공했을 때 가장 기뻤고 <laughs> 작걸 켜낭 했을 때 가장 슬펐어. 다음 질문. 취미가 뭔가요? 너무 뭐 춤추기 이런 거 말하면은 조금 식상하려나? 역캠 보기, 역캠 보면서 엉덩이 긁기. 아, 네. 제 취미는 역캠 방송 보면서 별풍선 쏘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 직업이 뭔가요? 지구 수호대. <laughs> 우주에서 지구를 수호하러 온 외계 노동자, 줄여서 외노자입니다. 한마디로 무직 백수입니다. <laughs> 꼭 이렇게 내 입에서 무직 백수라는 말이 나와야 속이 시원했냐? 다음 질문. 앞으로 방송하면서 이것만큼은 꼭 하고 싶다는 컨텐츠, 그리고 오펜무. 뒤에가 살짝 목적인 것 같은데 약간 살짝 좀 원대한 꿈인데 저는 플랫폼 대통합 퀴즈쇼 같은 거 생각만 있어요. 아, 팝팬 거기까지는 생각 못했는데? <laughs> 저 죄송한데 제가 치즈집값밖에 생각을 못했어요. 죄송해요. 아, 알플킥 거기까지도 생각을 못했는데? 아, 자, 다음 질문. <laughs> 그리고 오늘 팬티 뭐냐고 물어보셨는데 오늘 팬티는 하늘색 <laughs> 레이스예요. 왜 이렇게 귀여우신가요? 아우, 감사합니다. 진짜 부끄럽게 이런 데서 뭐 하는 거야, 유튜브 댓글로. 어? 그 다음이 정성 질문 20선이야. 샤키님이 생각하시는 본인 방송의 장단점은 무엇인가요? 장점은 이쁘다, 그리고 크다, 그리고 섹시하다. 단점은 없음. 꼬물이들의 이런 말이나 행동할 때 힘이 된다 하는 거 있나요? 기억에 남는 일화가 있다면 말해주세요. 저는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고 힘을 얻었다, 샤키 방송 보고 힐링했다 할 때 굉장히 기운이 나요. 재밌는데 기운은 뺏겼어? <laughs> 기운은 내가 뺏은 적 없는데. 반대로 이럴 때 힘들고 한 대 쥐어박고 싶다 했던 경험 있으신가요? <laughs> 마작할 때, 긁을 때? 7번이 오펜무 <laughs> 하늘색 레이스예요. 다음 질문은 오브무 안 입었습니다. <laughs> 방송을 시작하신 지 200일이 되었는데 처음과 비교했을 때 어떤 점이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나요? 플랫폼이 바뀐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야, 이게 아닌가? 방송하면서 자주 되뇌이거나 생각하는 마음가짐이나 격언 있으신가요? Thank you for everything. 무슨 뜻이냐면 대충 모든 것에 감사한 마음을 가진다는 뜻이거든요. 일단 팬들한테 너무 고맙죠. 어떻게 보면은 내 방송을 이렇게 놀러 와주는 팬들한테 항상 고맙고, 이렇게 채팅 쳐주면서 왜 채팅을 안 쳐, 얘들아? 얘들아, 얘들아, 왜 지금 채팅을 안 치니? 좋아요. 자, 이렇게 말하면은 채팅 쳐주는, <laughs> 재밌게 웃어주고 채팅 치면서 놀아주고 항상 그냥 막 감사하죠. 제가 방송할 수 있음에도 감사하고 이렇게 여러분과 만날 수 있음에도 감사하고 Thank you for everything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유튜브에서 받은 질문이 끝이 났습니다. 오, 감사합니다. 많은 분들이 유튜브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항상 샤키라는 이 저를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덕분에 무사히 방송 200일과 유튜브까지 성공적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는 것 같고요. 앞으로 있을 300일, 1년
400일, 500일, 600일, 700일, 800일, 900일, 1000일, 1100일, 1200일, 1300일, 1400일, 1400일, 500일, 1600일, 1700일.
하여튼 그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Thank you! 이리 와봐. <laughs> 정리하고 올게요.